에브리봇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에브리봇이 최근 들어가지고 하락으로 이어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이 되고 실망하고 있는 매물이 쏟아지고 나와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에브리봇 이거 찍어드릴 때마다 항상 말씀드린 게 있었죠. 지금은 세력들에 의해 가지고 주가 하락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윗꼬리가 달려있는 이유가 뭐예요? 자, 그쵸. 상승 나올 때도 하락이 나올 때도 마찬가지로 윗꼬리가 달려 있어요. 자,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구간 누군가가 임의적으로 눌러주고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 제가 에브리봇 이거 찍어드릴 때마다 항상 말씀드린 게 또 있었죠. 에브리봇은 결과적으로는 세력들에 의해 가지고 주가 하락이 나오고 있으면서 세력이 추가적인 매집에 돌입하기 위해서 지금 찍어 눌러주고 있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에브리봇이 최근에 시간외로 급등이 나와주고 있었는데, 자, 여기서 팩트체크 한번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최근에 에브리봇이 주가 급등이 나왔다라고 하면서 자율주행 퍼스널 모빌리티 로봇 개발 박차 뭐 이런 기사가 나왔었는데요. 내용을 살펴드릴게요. 자, 서비스 로봇 전문기업 에브리봇은 앞서 인공지능 AI 로봇 모빌리티 전문기업 하이코어를 인수해가지고 개인 모빌리티 분야로 사업 다각화를 추진하고 있다라고 밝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금융감독원 전자공시에 따르면은 코스닥 시장 상장사인 에브리봇은 하이코어의 주식 94만 7,250주 취득해가지고 31.8%를 확보해가지고 경영권을 인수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듯이 AI 모빌리티 전문기업 하이코어를 인수해가지고 개인 모빌리티 분야로 뭐 사업을 다각화하는 거는 뭐 좋은 흐름이죠. 하지만 여러분들 항상 어떤 종목이든 마찬가지로 보유하고 있는 종목으로 수익을 보시려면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뭐예요? 이 종목의 재료인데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뭐 모빌리티에 대한 그런 재료 같은 거는 주가 상승에는 그렇게 큰 기여를 할 만한 재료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하이코어를 인수해가지고 뭐 좋은 흐름을 나타내겠다 이건 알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우리 주주님도 마찬가지잖아요. 과정보다는 결과가 중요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재료 가지고는 주가 올라갈 만한 그런 힘이 안 나요. 그리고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세력들이 임의적으로 눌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는 재료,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당연히 이 종목의 세력입니다. 왜냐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세력들도 결과적으로는 이 종목을 수익을 보기 위해서 들어왔어요. 여러분도 이 종목에 들어온 이유가 수익을 보려고 왔잖아요. 그쵸? 세력이랑 여러분들은 수익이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자, 그런데 주가는 항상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세력들 입장으로 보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세력이었으면은 지금 이런 상승 나오는 구간 매수할 겁니까? 아니죠.
이런 구간이 나타날수록 세력들은 일부러 주가 하락을 시켜가지고 이런 바닥권 라인에서 수익을 보려고 매집을 하겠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락세가 멈추고 횡보 구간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이런 횡보 구간이 나와줄 때 여러분들은 매수하셔야 됩니다. 그쵸? 자, 지금 하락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지만 오늘 이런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약간 이 라인대를 횡보해주는 듯한 모습이 나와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 다음 주까지 좀 기다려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여기서 다음 주에 횡보 구간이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이때 강력하게 매수 진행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최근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상승 나왔었던 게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한 구간이었어요, 여러분들. 자, 왜 물량 테스트를 하냐라고 말씀드리자면요, 세력들이 지난 상승 이후에 하락을 조정했어요. 근데 하락을 시킬 때 그냥 하락을 시킨 게 아니죠. 3일 연속 이렇게 급락을 시켜버리니까 투자 경고도 있었지만 뭐 3일 연속으로 세력들이 급락을 시켜버리니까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틈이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점에서부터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다 이건데요. 자, 이때 투자 경고로 하락이 나왔다라고 했는데 이게 과연 투자 경고로 인해 가지고 주가를 여기까지 빼버릴 이유가 됐던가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주가가 5만원에서 2만원대 라인대까지 투자 경고 하나로 주가 빼버릴 힘은 없어요, 여러분들. 애초에 세력들이 하락이 나온 김에 추가적인 매집에 돌입하기 위해 가지고 임의적으로 눌러줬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때 하락 보시면 어때요? 윗꼬리가 달려 있습니다. 상승이 나올만 했는데 세력들이 임의적으로 눌러줬어요. 이럴 때 추가 매집을 이어나가고 있는 와중에서 삼성전자랑 좋은 흐름을 탔기 때문에 거래량 발생시키면서 물량 테스트를 해봤어요. 자, 이때 삼성전자랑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요, 삼성전자 측에서는 자율주행 그리고 로봇 여기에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자, 근데 에브리봇이 무슨 회사죠? 로봇 청소기 회사죠. 근데 로봇 청소기가 자율주행 그런 기술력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자율주행과 로봇 이 두 개가 삼성전자가 관심 있는 분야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에브리봇 회사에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사내에 로봇 사업팀을 해체하면서 사외 업체로 돌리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에브리봇이 굉장히 뭐 마음에 들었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측에서 뭐 에브리봇 이 회사랑 협업을 하거나 뭐 추가적인 수주를 따내던가 아니면은 진짜 필요하다 싶으면은 이 회사를 통째로 인수해버릴 그런 힘이 있기 때문에 에브리봇이 급등이 나와주고 있었어요. 자, 근데 급등이 나오더라도 윗꼬리가 달려있죠. 자, 그렇다는 거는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 해봤는데 올라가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일부러 찍어 누르고 있어요. 왜? 추가적인 매집을 돌입하기 위해서.
자, 근데 이렇게 하락의 흐름으로 이어질 때 바로 급락이 나오는 게 아니라 어땠죠? 이런 식으로 반등 포인트를 주면서 상승이 나올 것처럼 주가를 만들어낸 다음에 하락을 시켜놨어요. 자, 그렇게 되면은 반등이 나오니까 신규 유입도 확보가 되면서 보유자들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이 라인대까지 물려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자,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이유가 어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자, 에브리봇 앞으로 어떻게 되냐고 저한테 이렇게 문의를 많이 주시고 있는데 어제 6월 6일 목요일이었죠. 쉬는 날인데 불구하고 저는 답변 드리고 있어요. 유튜버가 쉬는 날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애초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좀 궁금하다라고 하시면은 저는 지금처럼 이렇게 촬영해드리고 있는 이런 컨셉의 유튜버예요, 여러분들. 하루에 한 종목에서 10종목까지 문자가 많이 온 순서대로 인기순을 매겨가지고 이렇게 촬영해드리고 있는 이런 컨셉의 유튜버고요. 자, 여기 나와 있는 듯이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부터 세력들 얘기를 많이 한 게 이거예요, 여러분들. 왜냐면 어찌됐건 주가를 형성하는 거는 호재랑 악재가 아니라 세력이기 때문에 제가 세력들 입장으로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세력이었으면은 지금 물량 테스트한 이후에 추가적인 매집을 돌입하기 위해서 반등 포인트를 주면서 하락을 시켜나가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슬슬 매집 구간에 돌입할 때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쵸? 자, 횡보 구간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저는 이럴 때 매집을 할 거예요. 제가 만약에 세력이었으면요. 자, 그럼 여러분들은 언제 매수해야 되겠어요? 이럴 때 매수를 하셔야 세력들을 평단가에 맞춰가지고 수익을 노려볼 수 있다 이겁니다. 그쵸? 여러분들 언제까지 주가 급등이 나왔다라고 해가지고 이럴 때 올라타는 매매 하실 겁니까? 이렇게 횡보 구간이 나왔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이럴 때 매수 진행해야 되지 올라타는 매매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선 다음 주까지 앞으로의 흐름이 어떻게 진행될지는 지켜봐야 돼요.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으로 나오더라도 21,000원대 이 라인대는 강력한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하락이 나오진 않겠지만 그 라인 근처까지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선은 다음 주까지 좀 기다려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세력들이 만약에 횡보 구간이 끝났어요. 자, 매집 기간이 끝났다는 거죠. 자, 그 이후에 상승을 바로 띄워줄까요? 아니죠. 상승을 띄우더라도 개미털기 진행한 후에 횡보 나와주고 상승 띄워놓을 겁니다. 제가 만약에 세력이었어요. 자, 여러분도 만약에 세력이었으면 이렇게 진행할 겁니까? 자, 여러분들은 지금 이걸 보시고 뭐 이렇게 번거롭게 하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제가 만약에 세력이었으면 왜 이렇게 진행하냐면요. 자, 보세요. 이건 세력들도 마찬가지예요. 횡보 구간은 뭐라 그랬어요? 매집하는 구간이죠. 그리고 개미털기 하는 구간은 뭐예요? 투심이 약한 사람들을 미리미리 걸러내겠다 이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횡보 구간을 만들어주면서 투심이 약한 사람들은 마저 빠져나가고 추가 매수할 사람들은 들어와라, 이렇게 여지를 주는 거죠. 자, 그리고 상승 뛰어났을 때 앞서가지고 투심이 약한 사람들을 미리미리 걸러냈기 때문에 올라가는 힘 자체가 달라져요. 그래도 이렇게 안 할 겁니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세력들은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본인이 세력이었어 봐요. 자, 세력들은 예전에 물량을 이 정도 확보해 나갔어요. 그쵸? 자, 그 이후에 주가 상승 뛰어났는데 57,500원 라인이 최고점 찍어줬죠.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거의 5배의 수익을 봤어요. 그럼 이것만 먹고 이 종목 아예 빠져나갈 겁니까? 아니죠. 물량을 한번 털어버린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 종목을 매집한 다음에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수익을 노리겠죠. 제가 만약에 세력이었어도 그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어쨌거나 지금 구간에서 횡보 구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강력하게 추가 매수 진행하셔야 되고요. 그 이후에 세력들이 결과적으로는 띄워줄 거잖아요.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뭐냐면요. 세력들이 결과적으로는 다시 한번 이 종목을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물량을 털어버릴 거예요, 고점에서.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또 물리실 거예요? 아니잖아요. 얘네들이 물량 털어버려가지고 설거지하기 전에 여러분들은 고점에서 매도하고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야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결과적으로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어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자, 문자가 87건 발생했는데 에브리봇 최근 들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고 있는데, 자, 그렇다라는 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주가가 흘러가고 있기도 하고요. 이 종목이 많은 분들이 보유하고 있고 인기가 많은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문자가 87건이나 발생했다라는 건데, 자, 에브리봇 세력들이 추가적인 매집을 위해 가지고 주가 하락의 흐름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후에 횡보 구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세력들이 추가적인 매집 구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답변 드리고 있고 지금처럼 촬영해 드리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횡보 구간이 중요하다. 이게 첫 번째 중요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이 횡보 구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이게 이때 추가 매수로 진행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이후에 결과적으로 상승이 나왔었을 때 이때 여러분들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버리기 전에 팔고 나가는 거, 이게 중요한데 고점 라인 도달했다라고 하면은 제가 여러분 개개인마다 매도 신호를 보내드릴 테니까 저 강산이 연락처로 미리미리 에브리봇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고점 라인 때 여러분들 팔고 나가시라고 매도 사인 개개인마다 보내드릴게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제가 영상으로 이 구간에서 매도하세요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저한테 에브리봇이라고 이렇게 미리미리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때 매도 신호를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자, 보세요. 고점 라인 때, 자, 지난 고점 라인 때 이때 많은 유튜버들이 세력들이 물량을 털고 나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 더 올라간다, 지금 고점이 아니다, 팔지 말아라, 이런 영상으로 도배를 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제가 또다시 고점이 됐어요. 그때 여러분들한테 매도 신호를 영상으로 찍어 드려봤자 아무도 제 영상을 안 봐요. 왜냐면은 고점 라인 도달하면은 많은 유튜버들이 세력들 물량 털어버릴 텐데 더 올라간다라고 또 막 도배를 하겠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제 영상이 묻혀요, 다른 유튜버들 영상으로. 그렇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도 신호를 드렸다라고 말씀드리기도 애매하고 여러분도 매도 신호를 받았다라고 하기도 애매해요. 자, 그렇게 될 바에는 차라리 제가 여러분들 개개인마다 미리미리 에브리봇이라고 남겨주시면은 매도 신호를 보내드리겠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저한테 에브리봇이라고 문자 남겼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뭐 우리 텔레그램 좋다 들어와라, 뭐 카카오톡 톡방 좋다 들어와라 이런 거 일절 안 합니다. 애초에 저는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여쭤보신다고 하면은 제가 다 답변드리면서 지금처럼 촬영해드리고 있는 이런 컨셉의 유튜버예요, 여러분들. 하루에 한 종목에서 10종목까지 문자가 많이 온 순서대로 인기순을 매겨가지고 이런 식으로 촬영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이 쉬는 날에도 이렇게 연락을 해주셔도 저는 쉬는 날 없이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애초에 유튜버가 쉬는 날이 어디 있습니까? 그쵸? 그리고 저는 여기 나와 있듯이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여러분들 저한테 문자 주셨다 해서 텔레그램이니 뭐 카카오톡이니 이런 거 일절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이해하기 쉬우시라고 막 차트 그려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 거다라고 다 설명드렸는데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아라 하는 분들이 간혹 계셔요. 자, 근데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에요. 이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요, 그동안 제가 이렇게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면서 수익을 보게 해드려가지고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구독자님들이지 이분들이 바보가 아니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정 의심스럽다라고 하시면은 제 영상 우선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앞으로 어떻게 흘러가는지 지켜보세요. 제 말대로 흘러갈 겁니다. 만약에 제 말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그때 가서 구독 취소해도 돼요. 저 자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렸는데 제 말을 끝까지 못 믿는 분들이 계셔요. 물론 제 말이 100% 맞다 이건 아니지만, 자, 세력들 입장이 그렇다 이거예요. 얘네들 의도가 그렇고 패턴 그리고 팩트가 그렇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 세력들 입장으로 분석을 해드리면서 수익 보게 해드렸던 인증 싹 다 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작년에 에코프로를 17만원대 잡아낸 사람입니다. 엔캠 마찬가지로 7만원대 잡아드렸어요. 제주반도체 또한 7천원대 잡아낸 사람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죠? 그 여러분 유튜브 보면 뭐 이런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자기는 뭐 바닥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런 근거 하나 없이 진짜 증명 하나 없이 말로만 떠드는 사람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쵸? 저는 다릅니다. 긴 말 필요합니까? 여러분, 제가 진짜 이 종목들 바닥에서 다 잡아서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 정말 큰 수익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급등 예상되는 종목, 진짜 여러분 저도 이 종목 기대가 정말 많이 되는데 진짜 이게 대박입니다. 이게 대박인데 바로 여러분들께 종목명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박 기회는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에코프로 제가 2월 8일날 잡아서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시는 선착순 500분께 이 에코프로 2월 8일날 잡아보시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진짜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죠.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 이 문자받아라는 사이트고 저 강산이의 아이디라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뭐 포토샵 이런 거 조작 안 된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때요? 여러분, 2월 8일날 9시 15분에 자, 화면에 보이는 연락처, 네, 제가 사용하는 연락처죠. 010-9982-7377 이 번호로 선착순 500분께 제가 이 에코프로 17만원 이하로 잡으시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드렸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 모든 게 다 증명이 가능합니다. 근거 없는 소리 하지 않아요. 원래 제 성격이 그렇습니다. 이때 여러분 저한테 문자 받으신 500분, 이때 어느 정도 수익이었죠? 아무튼 겁나게 수익이다. 그쵸 여러분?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이 엔캠도 제가 이날 잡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렸었는데요. 그렇죠. 작년 12월 13일 네, 이날 엔캠 안내해드렸었는데요. 엔캠, 자, 마찬가지로 자, 이 문자받아 사이트에서 제가 진짜 엔캠 안내해드렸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강산이 무료 히든 종목 12월 13일, 그쵸, 9시 26분 제 연락처 확인되실 거고요. 이때도 500분들에게만 딱 선착순 보내드렸어요. 자, 엔캠 매수가 7만원 이하 잡고 1차 목표가 14만원, 그리고 14만원 돌파 시 문자 제 공지한다고 말씀드렸고요. 네, 14만원 돌파했었죠. 세 달도 안 돼서 어때요? 엔캠 잡으신 분들은 그쵸, 4배 가까운 수익이에요. 세 달도 안 돼서. 여러분, 제주반도체 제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말씀드렸었는데요. 3만원 돌파했었죠. 이날은 여러분 12월 5일이에요. 12월 5일. 자, 제주반도체 마찬가지로 제주반도체 또한 증명해볼게요. 여러분, 12월 5일 9시 18분에 제 연락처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500분에게 보냈던 내용이고요. 제주반도체 진입가 7,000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 2만원. 2차는 2만원 돌파 시 뭐 재공제한다고 말씀드렸었고요. 현재 그 추가적으로 공지가 되어 있는 상황이죠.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자, 그럼 말씀드린 대로 저는 다른 유튜버들과 다르게 뭐 무작정 아무 증거도 없이 뭐 근거도 없이 증명하지 못하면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다, 내 말 들었으면 수익이다, 이런 말씀 드리지 않죠. 진짜 저는 그때 당시 시청자분들도 다 시청을 하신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 절대 절대 막 거짓말 하진 않습니다. 여러분, 이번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도 진짜 거래량도 없이 매집이 잘 되고 있어요. 뭐 최소한 5년 정도 기간 동안 뭐 매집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최근에 이렇게 물량 테스트를 한번 하고 다시금 조정 보이다가 첫 번째 세로선이 딱 들어온 구간입니다. 여러분, 제가 첫 번째 세로선 들어온 구간 뭐라 그랬어요? 세력들의 평단가 구간이다. 맞습니까? 아닙니까? 세력들의 평단가 구간이다. 이때 매수하시면 여러분들 진짜 이 종목은 대박이라고 봅니다. 뭐 에코프로 놓치신 분들, 뭐 엔캠, 뭐 제주반도체 놓치신 분들 지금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 정도까지 느껴지시는 게 여러분 이 종목은 제가 생각해봤을 때 역대급 히든 종목이 될 것으로 보여져요. 자, 긴 말씀 안 드릴게요. 여러분 앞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010-9982-7377 이 번호로 여기 이 종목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부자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씩 주시면 딱 선착순 500명 분께 제가 에코프로, 엔캠, 제주반도체 여러분들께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500분께만 이 종목 뭔지 문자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시청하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 조금 더 보태면 여러분 이 종목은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제가 1차 목표가를 달성하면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그때 강산이한테 문자를 하나 보낼걸, 문자를 보냈으면 도대체 얼마나 벌 수 있었던 거야 하면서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없죠. 선착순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도 진짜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종목명을 여러분들한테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 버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 준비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그리고 따봉 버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감사라고 꼭 좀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